드디어 오천수와 강소연 이혼 배경에 대해 밝혀집니다. 오천수는 오랜만에 딸의 반가운 전화를 받습니다. 하지만 딸의 예상치 못한 말에 놀라움을 금치 못한 천수는 이내 분노에 사로잡힙니다. 전화를 받고 화를 삭히지 못하는 형의 모습을 보고 놀란 오범수는 그 이유를 듣고 충격에 빠집니다. 분노가 극에 달한 천수는 급기야 돌발 행동을 하려 하고 범수는 흥분한 천수를 진정시키기 위해 애를 씁니다. 늦은 새벽 결국 오천수는 강소연의 집 앞을 배회하다 문을 두드립니다. 소연은 지친 모습으로 문을 열고 이렇게 집 앞에 왔다 갔다 하는 이유가 뭐야? 라고 차갑게 묻습니다. 천수는 역시 너 이혼하자는 게 다른 남자 때문이야? 라고 묻습니다. 소연은 천수를 잠시 응시하다가 그래, 다른 남자 때문이야. 이제 그만 끝내자. 라고 대답합니다. 천수는 충격을 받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줄 것입니다. 그 시각 지옥부는 탐정사무소에서 김선화의 배경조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탐정은 김선화는 과거에 여러 남자와 만남을 가졌고 그 중에는 결혼 직전까지 갔던 남자도 있었어요. 하지만 모두 파혼되었죠. 라며 조사 결과를 전달합니다. 지옥부는 화가 나서 흥수 선생님과의 관계도 똑같이 파혼될 거야. 보고 있겠어. 라며 다짐합니다. 그리고 마광숙은 오흥수가 선화에게 줄 결혼 반지를 보게 되는데 지옥분의 말이 생각난 마광숙은 흥수에게 결혼 너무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라고 당부한다. 그러자 흥수는 왜요? 선화 씨가 마음에 안 드세요? 라고 섭섭해한다. 다음 날 마광숙은 술도가에서 개발한 새로운 약주를 손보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페스타에서 우리가 선보일 약주는 정말 특별할 거야. 라며 결의를 다집니다. 마광숙은 이제 우리가 페스타에서 우승하면 술도가의 명성을 다시 한번 알리게 될 거야. 라고 다짐하며 출발합니다. 마광숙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페스타를 앞두고 결혼기념일에 맞춰 LX호텔을 예약한 우체국 국장을 마주친 마광숙이 새로운 약주를 결혼기념일 선물로 주겠다며 같이 호텔로 들어가는데 하필 이 장면을 동석이가 보고 꽃뱀이라고 확신하게 됩니다. 그 시간 독고세리와 오범수는 독고세리가 돌봐주던 한이가 갑작스럽게 아파 병원에 있게 됩니다. 병원 접수 직원이 독고세리를 하니 엄마로 오해하자 범수는 당황하지만 독고세리는 은근히 좋아하는 모습을 감추지 못합니다. 범수는 내가 있어서 진짜 다행이야. 라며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세리는 제가 돕고 싶은 마음뿐이에요. 라며 미소 지으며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가까워지면서 한결이와의 관계가 안 좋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뒤에서는 아마 한결이가 오범수와 독고세리가 가까워지는 것을 보고 질투를 느끼는 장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페스타의 날이 다가오자 독고탁은 마광숙을 경쟁 상대로 의식하며 대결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마광숙은 독고탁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오로지 최고의 약주를 선보이기 위해 준비에 만전을 기합니다. 독고탁은 이번 기회에 내가 우승해서 마광숙에게 한 방 날려줄 거야 라며 속으로 다짐합니다. 페스타 당일 LX호텔에서 많은 사람들과 전문가들이 모인 가운데 독수리 술도가의 새로운 약주와 독고탁의 양조장이 각각 출품됩니다. 심사위원들은 각각의 제품을 맛보며 독수리 술도가의 약주는 정말 독특하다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러나 독고탁의 약주 또한 호평을 받으며 팽팽한 분위기가 이어집니다. 최종 발표가 다가오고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심사위원들에게 집중됩니다. 결과는 독수리 술도의 약주가 높은 평가를 받으며 승리하게 됩니다. 심사위원장은 독수리 술도가의 약주는 맛과 향이 뛰어나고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보여주었다 라며 극찬합니다. 하지만 독고탁이 여기서 물러나질 않겠죠? 독수리 오형제의 행복을 바랍니다. 해피엔딩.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